계속해 뜨겁게 논란이 되고 있는 전두환의 손자 전우원 씨의 충격적인 추가 폭로가 전우원 씨의 개인 유튜브 채널의 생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우원 씨는 자신의 폭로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교회에서 목사님들의 도움을 받아 봉사를 하게 되면서 자신의 친구들과 가족들이 이 사회에서 얼마나 악인인지를 배우게 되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한 자신들 일가가 법의 보호 아래 떳떳하게 살아가고 있는 점을 언급하면서 정부 기관이 믿을 만한 곳이 아니다라는 것, 그리고 현재의 사회 시스템이 병들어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어 폭로를 결심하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이 마약범이고 성범죄자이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것을 밝히고 처벌을 받겠다고도 했는데요. 방송 중에 자주 자신은 범죄자고 쓰레기다라고 언급하면서 시민들이 이 사안에 관심을 주고 계실 때 모든 것을 얘기하겠다라고, 심지어 기자들과의 인터뷰도 라이브 중에 하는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오늘만 1시간씩 반복적으로 4-5차례 켜진 전우원 씨의 라이브에서는 앞서 전달드렸던 폭로 이외에도 충격적인 폭로들이 추가적으로 이어졌는데요. 오늘 있었던 추가적인 폭로들을 요약하자면, 하나는 전두환의 검은 돈 출처를 밝힐 방법에 대한 내용과 또 하나는 상류층, 이 특권층이 일반적으로 행해왔던 부정행위 수법에 대한 폭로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전두환의 비자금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면, 가진 돈이 29만 원밖에 없다고 했던 전두환이 그 일가와 함께 호화스러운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어느 정도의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었는가, 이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는데 전우원 씨는 이에 대해서 이런 폭로를 했습니다. 전두환 일가는 자주 호텔을 이용했고 호텔의 여러 층을 전세내서 일가 모두가 모여 코스 요리를 먹는 일이 빈번했더라고요. 그 밖에도 호텔 VIP 멤버십 회원권이나 연희동에 큰 레스토랑을 지어 운영하는 것이 아무렇지 않을 정도였고, 장남인 전재국의 경우에는 수많은 기업을 운영하면서 재산을 불리고 있음에도 크루즈 사업까지 추가적으로 계획할 정도로 수중에 많은 비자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요. 그리고 자신의 연봉이 1억이라서 그 씀씀이를 다 가늠하기는 어렵지만 몇 천억 원에 이르는 비자금 규모로 형성되어 있을 것으로 짐작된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우원 씨는 전두환 일가의 검은 돈을 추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모친의 말씀에 따르게 되면 할머니인 이순자를 통해서 자신의 학비를 지원받았는데 당시 연희동 자택에서 일하고 있는 아주머니들의 계좌를 이용해서 이 돈을 보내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계좌를 추적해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점을 언급했고요.
그리고 전우원 씨의 모친이 부친인 전재용과 이혼하는 과정에서 받은 위자료의 경우도 정상적인 은행 인출 과정을 거친 게 아닌 다른 루트를 거친 것이다 보니까 이 자금의 흐름도 살펴봐야 된다는 점, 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채권이 발행되어 있는데 이를 현금화시키는 과정에는 항상 누군가를 통해서 해야 했다는 점과 특히나 연희동 자택에는 숨겨진 비자금 금고가 있고 그 금고를 어머니가 보고서 말도 안 될 정도의 금액이 들어있어 놀랄 정도였다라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연희동 자택을 털고 모친의 수사 협조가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검은 돈의 출처를 밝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연희동을 기를 쓰고 사수하려는 것이다 라고도 주장했죠. 실제 전우원 씨의 주장처럼 검찰이 환수하겠다라고 연희동 자택을 공매로 넘겼을 때 전두환 일가가 소송을 걸면서 기를 쓰고 막아세웠죠. 그리고 다음 전우원 씨는 비자금을 추적하는 방법 이외에도 부친인 전재용의 지저분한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도 폭로합니다. 앞서 폭로되었던 내용에 따르게 되면 부친인 정재용 씨가 전도사의 역할로 사기를 치고 심지어 목사의 뜻이 있는 것이 아님에도 미국에 숨겨놓은 거액의 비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미국 시민권을 얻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를 위해 자신의 범죄 경력을 덮기 위한 서류 조작과 더불어 종교의 힘을 빌려야 한다는 취지의 폭로를 했었죠. 그런 그가 정말 선한 의도로 목사의 뜻이 있지 않다라는 그 근거를 추가적으로 폭로를 했습니다. 부친인 전재용은 술집 여성들과 잠자리를 자주 갖는 통에 자신의 모친이 이 상처를 입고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암투병을 했다는 점을 언급했고요. 그리고 지금의 계모에 대해서는 부친이 일하는 동료다라고 해놓고서는 결국 바람을 피던 상대였다라는 점도 폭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린 나이였던 자신을 침대에 앉혀놓고 농락을 했다라면서 마치 자신이 보는 자리에서 이 부친이 외도 상대였던 박상아랑 잠자리를 가졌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로 들리는 매우 충격적인 내용을 언급하기도 했죠. 그런 그들이 목사를 하겠다라면서 양의 탈을 쓴 채 이중적 생활을 하는 것에 이 전우원 씨가 분노의 심경을 드러낸 겁니다. 그리고 다음 전우원 씨의 추가 폭로에는 상류층, 이 특권층이 아주 일반적으로 행해왔던 부정행위에 대한 폭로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마약 범죄를 저지르고 성범죄를 저지르고 심지어 폭행을 행사했는데도 무마가 되더라, 이런 부정행위뿐만이 아니라 돈 있는 자들이 유학원에 거액의 돈을 주고 답안지를 통째로 빼돌리고 있다라는 구체적인 특권 자녀의 부정행위에 대해서도 폭로를 했죠. 자신도 그 특권을 받은 대상이라면서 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신이 중학교를 졸업하고서 고등학교로 들어갈 때 이때 SSAT를 봐야 했고 압구정 SAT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답안 자료를 미리 받아볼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원의 지시에 따라서 지우개 앞뒷면에 답을 기재한 후 이 시험장에 들어가 시험을 받고 그렇게 높은 SSAT 점수로 사립고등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요.
자신의 주변 지인들도 이런 방식으로 들어갔고 이런 일들이 아주 일반적이게 벌어지고 있는 부정행위다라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이 밖에도 나경원의 조카가 마약범과 교제 중이다라는 이야기까지도 정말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 만한 충격적인 폭로들이 계속해서 이 전두환의 손자 전우원 씨의 발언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종교적 신념으로 자신과 그 일가, 그 주변 특권층의 상식적이지 못한 추악한 일상에 대해 폭로에 나선 전우원. 수많은 네티즌들이 그의 발언 수위 때문에 신변에 대한 걱정스러운 우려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죽음은 두렵지 않다라면서 경호원 하나 없이 외딴 타지에 홀로 살며 심지어는 주소까지 공개한 전우원 씨인데요. 어쨌든 본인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스로도 받아야 할 죗값이 있기 때문에 처벌을 받는 그날까지 신변이 무사하길 바라고요. 그 양심 있는, 그 용기 있는 폭로가 이 세상을 더 상식적인 사회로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전우원 씨의 계속되는 폭로는 추가적으로 계속해 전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든 식물의 제왕 산삼, 산양산삼으로 왔습니다. 지리산에서 왔습니다. 7년을 기다렸습니다. 산양산삼 추출액 순 100%. 산양산삼순백 한 뿌리를 한 병에 담았습니다. 아무도 상상 못한 조건. 홍삼값에 산양산삼을 드립니다. 귀한 분께 잊지 못할 선물을 해보세요. 문의전화 1666-1080.
7년근 산양산삼을 뿌리 이 열매를 통째로 이제 추출한 엑기스 제품입니다. 이걸 먹고서 뭐 피로가 사라졌다, 숙취가 안 생긴다, 밥맛을 되찾았다 이런 긍정 후기가 무려 3,000여 건 이상 이르는 긍정 후기들이 쏟아져 나오는 제품이고요. 제가 백날 떠들어봤자 먹어봐야 제대로 효과를 이게 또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셔야 아, 이게 정말 좋은 제품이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한 박스를 구매하시면은 그 안에 30병이 들어있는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 박스를 구매하시면 한 박스를 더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15일까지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3월 15일까지 이 산양산삼 침향환 10개의 환이 들어간 한 박스도 하나 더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산삼떡 3종 세트도 하나 더 드리고 있습니다. 이 풍성한 어떤 사은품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저렴하게 7년근 산양산삼 추출액 100% 엑기스 산삼순백 제품 이참에 드시고 여러분들 힘내셔가지고 우리가 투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많이들 구매를 해주시고요. 구매하는 법은 오른쪽 상단에 1666-1080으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래 하단에 이제 설명란에다가 구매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그 두 가지 방법으로 전화로 구매하시거나 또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